일단 승등급 1800m 경주 서울 제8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는 있 7번 킹 칸모르와 안쪽에 있는 5번 마이호크 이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여기에 외곽번호로 받은 12번 벌말대장이 따라 붙으면서 이렇게 세 마리가 빠른 출발로 1코너를 먼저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거리차 삼마신 뒤쪽에서 4위는 8번 야구 골든켓이 이세마리를 뒤쫓고 있고 그 뒤에서 10번 거래중간이 5위, 6번 에이스 함석과 그 뒤를 따르는 말들 중인권 붙잡기 형성되 있습니다. 선두그룹 안쪽에 5번 마이호크와 바깥쪽에서 7번 킹판모루 그리고 12번 벌말대장까지 이렇게 세마리가 벌써 건너편 직선주를 접어들었습니다. 3사마신 뒤쪽에서 중위권 그룹 3마리가 뭉쳐있습니다. 그중에서 6번 에이스 함성이 4위로 올라섰고, 8번 야구 골든팻, 그 뒤로의 10번 별의 순간이 그 뒤에서 6위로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하위권 그룹을 이끄는 말은 11번 황금해와 안쪽에 1번 럭키월드입니다. 가장 최하위권에 처져있는 말 3번 그린다르크와 9번 드림맥스입니다. 선조자리 5번 마이오구가 지킨 채로, 바깥쪽 2, 3위는 7번 킹 카모루와 12번 벌말대장 3마리가 3코너 진입합니다. 다마신 뒤쪽 8번 야후 골든캣과 그 뒤를 따르는 6번 에이스 함성까지 다섯 마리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3코너 중간을 빠져나오는 선두마 5번 마이오크, 바깥쪽에서 8번 야후 골든캣이 이제 안쪽에 있는 말들을 제친채 안쪽에서 5번 마이오크와 함께 이렇게 두마리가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로 급부상한 8번 야후 골든캣입니다. 5번 마이오크와 6번 에이스 함성까지 세마리 으로 먼저 접어듭니다. 8번 야후 볼드 채지 앞서 있는 가운데 6번 에이스 남성이 2위 그 뒤를 따르는 바깥쪽의 말들 4번 TK 대유와 함께 10번 별의 순간입니다. 8번 야후 볼드 채과의 거리 를 좁힐 수 있을지 바깥쪽에서 외곽에서 빠르게 출현해 1번 럭키 볼드까지 안쪽 10번 별의 순간 막판 8번 야후 볼드 채의 거리 채를 좁혀 나가는 외곽에 있는 1번 럽스 볼드입니다. 안쪽에 8번 야후 볼드 채 바깥쪽 1번 럭키 볼드 안쪽 8번 야후 볼드 채지의 결국 선두를 지겠습니다. 바깥쪽. 막판 출패심니다만 2위 자리로 그쳤고 그 뒤를 쫓았던 2, 3, 4위권의 말들.